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율법에서 노연하고 참된 자유와 진리를 맛보며 살아갈 수 있다고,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바울은 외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예전에는 예수님과 예수 믿는 자들을 모질게 핍박했던 사람입니다. 그런 사람이 이렇게 바뀔 수 있었던 것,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. 하나님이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자기를 불러 뽑으시고 계획하시고 그리고 당신을 자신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다고 말이죠. 여러분도 하나님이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가려서 뽑으시고 당신의 백성 삼으신 귀한 존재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우리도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사람들에게 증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오늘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, 그분을 믿게 된 나는 하나님의 오래된 계획 속에 부름받은 자임을 믿고 당당하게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